네, 우리 마지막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렬 선택을 고민하고 있는 공무원 새싹입니다. 내년 국가직 시험이 몇 달 안 남았는데 아직도 직렬 선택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고 싶은 건 많고 시험은 얼마 남지 않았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심과 흥미가 있는 직렬을 선택해야 할지 합격 컷이나 경쟁률이 낮은 직렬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됩니다. 조언 부탁드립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어렵네요. 뭐 저는 이제 사실 공무원 생활을 안 해봐서 제가 잘 몰라요. <laughs> 솔직히 주전 선생님 공무원 생활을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근데 제가는 안 해봤지만 일이라는 게 사실 다 흥미 있고 뭐 재밌고 보람 있고 이렇게만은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일이라는 게 다 힘든 부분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주 크게 예를 들어서 저보고 세무직 공무원을 준비해서 세무직 공무원을 해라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저는 그건 정말 못할 것 같은데 일반 행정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 다른 종류의 것들이 좀 다른 것들에서 뭐 법원직에 간다든지 뭐 검찰직에 간다든지 특별히 생각하지 않더라도 저는 뭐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크게 아주 적성에 맞지 않으면 경쟁률이나 저는 커트라인을 고려하고 그다음에 뭐 뽑는 인원 이런 것들도 고려하는 게 현실적으로는 필요하다고 보는 저의 짧은 견해를 살짝 말씀드립니다. 요거는 무참히 밟힐 수도 있어요.
우리 양효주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개인적인 성향이 조금은 도전적인 편이에요. 그래서 이 안정적인, 우리가 조금은 안정적인 이제 공무원 쪽을 선택을 하기는 했지만, 이왕이면은 우리가 또 1, 2년을 공무원 생활을 할 게 아니잖아요. 긴 시간 동안 또 이제 본인의 직업으로서 이제 이 직업을 이어가시려거든, 본인의 성향에 알맞는 그런 쪽의 직렬을 선택하시는 것이 조금 더 그래도 일의 보람도 찾고, 네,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네, 저도 두 분 말씀에 공감을 하는데요. 우선 제가 9년 정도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느낀 점과 행정학 강사로 말씀을 드리는데, 우선 크게 직군이 있습니다. 그죠? 기술 직군과 행정 직군이 있어요. 직군이 기술 직군일 경우에는 자기 전공이나 정말 자기 기사 자격증이나 이런 거에 신경을 써서 맞춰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건축, 토목, 농업, 임업 뭐. 근데 그 외에 이제 행정 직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되게 추상적으로 직렬을 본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과 다르게 막상 들어갔을 때 관세가 무슨 일을 할지, 고용노동이 무슨 일을 할지 잘 모른다는 거죠. 실제로 들어가 보면. 출입국 관리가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할지, 그것도 사실 또 들어가서 또 case by case예요. 출입국 관리라고 해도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에서 일하는 거랑 화성 외국인 보호소에서 일하는 거랑 난민지원센터에서 일하는 거랑 다 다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론상으로는 직렬을 바꾸는 걸 전직이라고 합니다. 시험을 보면 직렬을 바꿀 수 있어요. 들어가서도. 근데 그거는 이론상만 그런 거예요. 우리 행정학 공부할 때 배운 거 있죠. 전직. 그건 이론상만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직렬을 사실 가면 못 바꾼다고 보셔야 돼요. 거의 못 바꿔요.
음,
못 바꾸는데 들어가서 점수 맞춰서 왔다가 직렬이 안 맞아서 후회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럼 뭐는 바꿀 수 있냐?
음,
직류는 바꿀 수 있어요. 직류를 바꾸는 걸 전보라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은 일반행정 밑에 일반행정 병무 구분 모집하죠. 일반행정 우정 구분 모집하죠. 이런 거는 들어가서 사실 바꿀 수 있어요. 일정 정해진 기한만 넘어가면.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떤 자신이 어떤 소명의식이 없이 바꿀 수 없는 직렬을 선택해버리면 들어가서 시험 다시 보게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커트 점수를 맞춰서 가기 위해서는 좀 커트라인이 낮은 지역을 노린다든지 아니면은 직렬은 행정 직렬인데 그 안에서 직류가 다른 걸 고르세요. 그래야 나중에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음,
움직일 수 없다는 거는 정말 깝깝한 일이에요. 그리고 사실 모르면 결론, 모르면 그냥 일반 행정직 하세요. 가서 들어가서 보면은 인사교류 같은 것도 굉장히 활발한데 직렬이 같아야지 트레이드도 삼각 트레이드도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 모르면 제 생각에는 그냥 일반 행정. 그리고 일반 행정 안에서 뭐 지역이나 직류를 고려해서 커트를 고려하는 게 옳다. 직렬 자체가 달라지는 뭐 관세니 교정이니 보훈이 출입국관리니 검찰이니 이런 거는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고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 드는 생각은요.
음,
일반적인 사무직도 이제 이 조철현 선생님 말씀처럼 이런 많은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겠지만, 특히나 우리 이 소방직이나 그리고 또 경찰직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성향에 대한 이 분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시험 자체의 난이도도 조금은 쉽고, 그리고 또 체력적인 면을 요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다른 직렬보다는 도전이 조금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내가 남을 위해서 이 일을 할 수 있는 이타적인 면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먼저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해커스 소방에서 네, 이 열심히 소방 공무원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은 너무나도 그런 이 착한 성향이 많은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너무나도 간절하게 합격을 바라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